십 분에서 십일 분 정도면은 예상외로 두껍기 때문에 면이 충분히 익혀주고 나서야 그런 쫄깃함을 느낄 수 있다고 하시네요, 선생님께서. 저희는 뭐 욕심이 없습니다. 다 같이 만들어서 다 같이 맛있어서 우리 또 좋은 그림이 나온다면은 여유있게, 아, 요리는 여유있게 하는 거야.
그쵸. 즐기면서 먹는 게 요리잖아요.
보시는 분들이 우리가 지금 이, 이 하는데 막 급박하고 막 만지작 조물락 조물락 이러면은 하, 힘들어. 여러분 소중한 한 표 부탁드려요.
<laughs>
어, 야, 찬물에, 찬물에 빨리, 찬물에 바로 식혀. 더 쫄깃해져 그래야.
이건 아무도 모를 거야.
어, 야, 선생님 이제 오이를 여기다 좀 부으면 되는 건가요?
네, 이거 이거 혹시 물에 씻으셨어요?
잘 됐죠? 네, 찬물에.
씻으면 안 돼요?
아, 아까 퀴즈에서 물에 씻으면 안 된다 그랬는데.
아요?
네, 큰 문제는 없을 거예요.
제가 셰프인데
어떻게 아셨지? <laughs> 걸리는 게 이거 씻은 게 많이 걸려요.
어? 씻은 거요? 걱정 마. 맛있으면 다 땡이야.
와, 형 진짜 잘한다.
소, 소시적에 좀 볶았어. 어.
인터넷 검색 한번 해볼까요?
크림 소스 스파게티는 버터를 이용해서 하면은 더 고소하고 더 담백한 맛을 낼 수 있다고 하네요. 그래서 우리 버터를, 올리브 오일을 쓰지 않겠습니다 오늘.
물 같은 거 안 넣어도 돼요? 어, 너무 느끼한데?
다 때려 넣어. 다 때려 넣어. 때려 넣어.
자, 뭐 하면 되냐?
어, 맛있어 보이지 않냐?
짜고 약간 쓴데? 쓴맛이?
쓰다고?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야?
아, 아니.
감독님 한번 표정으로만, 표정으로만.
돼요? 괜찮아요? 좀 쓰, 짜요?
아, 말.
아, 짜요?
짜, 짜. 어,
저 이제 못 먹겠어요.
이거야! 어떻게 국물 좀 덜어내!
아, 잠깐.
요리의 기본은 창작이에요. 독창적인 게 들어가야지.
와.
마음을 어떻게 가지고 일을 하느냐.
누나, 저희 한 표만 뽑아주세요.
표 다 날라갔잖아. 시끄러. 남기면 안 됩니다. 우리라도 맛있게 먹어야 돼요. 아, 우리 먹자. 조개는 문이 열렸다. 그럼 익은 거야. 왜 이렇게
두 개는 좀 왜, 왜, 나 따라가게.
짜냐? 우리 요섭 일로 와.
그럼 나 여기서 기다릴 거야.
응, 응, 그래.
뭐, 뭐, 뭐 갖고.
어, 도망갔다. 이대로 문을 닫아버립니다. 양요섭 유인책 성공. 아이고.
야, 별거 아니야. 그냥 콜라 따, 따르고 있어.
이 아까운 빵. 야, 동훈아, 우리라도 먹자.
형, 빵 구워 먹으면 맛있어요.
네? 닥쳐.
아, 그런가?